안녕하세요. 여름맘 일상저장소의 여름맘입니다. 저녁 다 먹고 주방 마감을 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저희 집 냉장고를 좀 보려고요. 일단 요렇고요. 반찬, 밑반찬이 참 많죠? 김치, 열무, 제사나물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최대한 먹는다고 먹었는데. 자, 위칸부터. 콩국물 샀던 거, 두부, 장류들은 위에 있고요. 여기는 반찬만 두는 곳. 여기는 보통 계란이랑 우유랑 두고요. 와, 우유 너무, 우유. 안 그래도 오늘 우유를 요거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여기는 김치 두는 곳. 여기는 채소류. 요즘 좀 많이 사놔서 빵빵하네요. 그리고 과일. 제사 때 받은 사과 너무 덩그러니 있네. 얼른 먹어야겠다. 회사에서 받아온 음료수 포장이랑 오미자 청인가 그거랑 오늘 요거트 도전해보려고 이거 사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양념류. 여기는 여름이 요거트랑 요플레랑 치즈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막 깨끗하진 않아요. 짠! 여기는 깨가 있고요. 여기는 다시 내는 멸치. 그리고 문 쪽에는 뭐 더 없고요. 아이스팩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치즈, 명란젓, 간마늘. 여기는 냉동 밥 놓는 칸이고요. 이쪽에 뭐가 제일 많은데 제사 떡이랑 또띠아고 동태전 많아서 전찌개 끓이려고 얼려놨고 어묵 있고요. 저긴 이제 멸치들, 어머니가 다 멸치 우려 먹으라고 멸치 자주 주시거든요. 이거는 어머니가 <laughs> 다 어머니가 주셔. 시래기 된장에 묻혀놓은 거라고 국 끓이면 된다더라고요. 이거는 가자미. 그리고 이번에 산 생닭 있네요. 아, 생닭 아니구나. 닭. 그리고 여기는 남편이 항상 맛있게 먹어주는 아이스크림. 아무튼 그렇습니다. 월말인데도 이번 달에는 냉장고가 풍족하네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집에 우유가 많아서 우유로 요거트를 만들려고요. 오늘 결혼식에 가야 돼가지고 아침에 미리 좀 만들어 놓을 예정입니다.
네이버에서 대충 본 레시피로 후다닥 후다닥 밥통으로 하더라고요. 밥통 그릭 요거트. 출발. 일단 밥통이 필요하겠죠?
우유를 통 크게 1400ml나 넣어줬어요. 그릭 요거트 만드는 게 이렇게 간단한 줄 알았으면 자주 만들어 먹을 걸 그랬어요.
이걸 넣어줄 거예요. 액티비아.
조심조심 부어주고 나무 숟가락으로 잘 섞어줬습니다. 보온으로 두고 2시간 기다려줘요.
일단 보온으로 1시간? 1시간 정도 두고 끈 다음에 한 4, 5시간 정도 놔뒀다가 면포로 걸러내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될진 모르겠지만 딩!
뾰롱! 제가 지금 여름이 영상 보다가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찡얼대네요. 지금 오빠 지인 결혼식에 가고 있습니다. 가서 밥 먹고, 그 근처가 사직운동장이거든요. 야구장. 그 근처에서 여름이랑 놀고 하려고요. 여름 계속 타고 보여줄게요. 죄송합니다. 뾰롱! 여름이랑 결혼식 왔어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남편이 받으러 갔어요. 여름이는 종이컵 삼매경이네요. 자, 본격적으로 아들 밥 먹이기에 돌입합니다. 밥이랑 생선, 된장국을 가져왔는데 뭐가 불편한지 의자가 마음에 안 든다고 계속 찡얼댔어요. 음식은 계속 쌓여가지만 엄마 아빠는 전혀 못 먹고 있습니다. 음료수로 기분을 맞춰주면서 조금씩 먹였어요. 저도 틈틈이 먹었지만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결국엔 밥도 먹고 생선도 먹고 빵도 좀 먹었어요. 아들이 뭘 좀 먹으니 이제 좀 살 것 같더라고요. 좀 먹여놔야 안심이 돼서 저도 밥이 넘어갑니다. 애기랑 뷔페 오니까 진짜 힘드네요. 밥은 안 먹고 짜증내고. 아우, 남편은 계속 풀어가고 먹지는 못해요. 밥 먹고 왔습니다. 힘드네요. 아무튼 밥 먹고 요 근처 카페 가서 좀 쉬다가 들어가려고요. 바로 들어가기 또 아쉽잖아요? 남편이 뷔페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돌아다닌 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
뷔페에서 너무 돌아다녔어.
아마 거의 한 몇천 보 걸은 것 같아요. 전 앉아서 계속 여름이 먹이느라고 왔다 갔다 하지도 못하고 한 번 한 번 왔다 갔다 했나? 잘 먹고 갑니다. 아무튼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카페 왔습니다. 여름이가 제일 좋아하는 아빠 지갑 카드 꺼내기 놀이.
뿅! 집에 왔습니다. 애기 데리고 결혼식만 다녀와도 굉장히 피곤하네요. 여름이는 자고요. 택배를 까려고. 저번에 샀던 곳에서 오징어를 또 샀어요. 오징어 중가루. 하여튼 무슨 바베큐 맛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 달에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월말인데 한번 사봤습니다. 이번에 농협에서 무슨 어플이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어떤 무슨 이벤트가 있어서 신청을 해봤어요. 와우. 쌀, 현미. 신청하면 무조건 되는 거였었어요. 쌀이 생기니까 아주 든든하고 좋습니다.
맞춰야지. 응? 어,
어머머머, 어머 신기하다. 이대로 먹으면 그냥 요거트래.
아, 그래?
진짜 신기하네요. 새콤해요. 요거트처럼. 짠! 아까 완성샷을 못 찍었는데 그릭 요거트 완성했어요. 맛있네, 생각보다. 요거트의 새콤한 맛이 나네. 사실 아침에 남편이랑 저랑 아침밥으로 먹었습니다. 그래놀라 넣어가지고 맛있어요. 다음에도 또 해먹어야겠어요. 짜잔! 다음 주에 여름이 생일이거든요. 다음 주 일요일이. 그래서 킥보드 사주려고 알아보다가 마이크로 킥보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당근에 진짜 새 것 같은 중고가 올라왔더라고요. 구입을 했습니다. LED 킥보드인데 근데 진짜로 얼마 안 탄 것 같아요. 밑에 바퀴도 깨끗하고 노란색, 노란색. 손잡이도 진짜 깨끗해요. 아무튼 다음 주 생일 때 조립해서 주겠습니다. 빠밤! 우리 집 남자들만 밥을 줄 거예요. 남편은 간단하게 콩국수 하고 아들은 치킨 너겟을 굽겠습니다. 뾰롱. 아들 먹을 거 딱 4개만 구워줄게요. 아들 먹을 것만 구워야 한 봉지 사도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국수는 조금씩 남아있는 거 합쳐서 삶았어요. 이번엔 진짜 1인분 아닌가요? 남편 거 급하게 맹글었습니다. 여름이고 얼른 먹고 자자. 여름이가 오늘 피곤한지 짜증이 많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여름이랑 같이 산책 나왔어요. 지금 한 10시? 일요일 오전 10시쯤 됐고, 오늘 남편이 시험 치는 날이라 공부 좀 하라고 공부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아들이랑 빠져줬습니다. 사실 애가 집에 있으면 공부한다는 게 거의 불가능이죠. 오늘 남편은 1시에 시험이 있는데 그때까지 공부를 좀 하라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오래 있다 들어가진 못할 것 같고 한 1시간쯤 있다 들어가려고요. 재밌게 놀자. 전 지금 놀지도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아들내미한테 신발을 뺏겼기 때문입니다. 랄랄랄라. <laughs> 돌아온 저녁 시간. 오늘은 전에 만들어뒀던 사골 국물로 제사떡에 떡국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오늘 남편이 기능사 시험 보러 갔었는데 한 방에 붙었습니다. 남편 대단해! 피곤해서 잠들었네요. 그러면 남편 먹을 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해봅시다. 녹여놓은 사골 국물을 끓여줍니다. 계란은 지단을 만들어서 여름이랑 나눠 먹었어요. 흰자 노른자 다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버섯과 채소들을 먼저 넣어주고요. 마늘이랑 액젓 1스푼, 간장 1스푼을 넣어줬습니다. 지단도 뒤집어주고요. 소금 조금, 제사 때 받은 절편과 대파를 넣고 마무리했습니다. 남편, 오늘 시험 본다고 고생했어.
뭐?
거기 비어있네. 비어있다고 지금 채우라는 거야, 여름? 엄마 생선 발라줄게. 여름 맛있게 먹어요.
감자.
여름이도 떡국 좀 줬습니다. 안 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줘보려고요. 저희 맛있게 먹어. 밑반찬에다 먹읍시다.
맛있게 먹어.
책 읽고 있습니다.
재민아, 기분 나빠.
아직도 읽고 있어요.
동생이 아프대.
이거 다 읽은 거예요.
동생이 아프 슬프죠?
아마 한 10권 정도 더 읽지 않을까.
그렇죠?
<laughs>
기차를 타고.
여름이 또 책 가져올 거야? 응.
이제 엄마다.
안 돼. <laughs> 엄마가 읽어? 알겠어.
집에 왔습니다. 요즘 여름이가 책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남편이 하루 종일 책을 읽어줘요.
네. 누구 발자국이지? 해볼까? 고양이를 만났어요. 발자국.
하루에 한 30권은 읽지 않나.
아니요, 내 발자국.
읽었던 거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는데 재밌나 봐요. 여름이가 잘 읽는 책 뭐냐면 이거 곰곰이, 이거 엄청 좋아해요.
고양이 발자국이 이거 참새한테 물어보러 왔어. 참새야.
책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왜 코끼리를 만나왔어?
그래도 가리지 않고 다 읽긴 읽어요.
코끼리야, 내 방에 들어왔니?
제일 좋아하는 건 곰곰이. 밥하러 도망가야겠어요.
강아지였어요.
어머니가 주셨던 시래기 묻혀놓은 거를 끓여서 시래기 된장국을 끓이고 저번에 산 두부를 이것저것 두부를 해보겠습니다. 출발!
된장 시래기를 붓다가 다 쏟아버렸습니다. 후다닥 닦아주고요. 물만 부어주고 끓이다가 간장을 조금 더 넣은 것 같아요. 대파랑 두부랑 추가로 넣고요. 두부조림도 후다닥 해줍니다. 간장, 올리고당, 간마늘, 깨소금 넣은 양념을 부어줍니다. 대파 데코레이션.
밥 먹습니다. 여름이는 어디 갔을까요? 저기! 두부조림 괜찮네. 되게 싱거워 보이거든요? 근데 먹을만 합니다. 자기 맛있게 먹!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